대표님 재보선 때
각자 더치페이 합니다.
아, 이거 또 몰빵인가요?
이것도 몰, 몰빵이야?
몰빵이래, 몰빵.
빵을 너무 많이 줘.
선생님 무슨 빵입니까?
몰빵이요. 몰빵이요. 일정이 끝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지금 다니다 보니까 이 동네 안 살아요 이런 분도 계시던데, 이 동네 살든 엘에이에 살든 상관없이 이번에는 이재명이 이 지역에 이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전국에서 민주당이 전체적으로 이겨야 됩니다. 근데 바닥 분위기는 아주 좋은데 이상한 여론조사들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니까 기가 죽어가지고 말을 못하거든요. 그래서 열심히 우리가 얘기하고 힘내고
어, 불 껐어.
싸웁시다. 필승!
필수! 저도 저도 필수!